안녕하세요, 차쌈티비란입니다. 자, 요즘 너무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요. 오늘부터 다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과 영상들은 현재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테슬라 오너들이 아우디, 혼다 등으로 엠블럼 갈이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유를 이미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현재 북미와 유럽에서 일어나고 있는 반테슬라 정서에 의한 차량 테러 때문입니다. 최근 미국과 유럽에서는 슈퍼차저를 불태우거나 테슬라 매장에 총을 쏘는 일도 일어나고 있죠. 동시에 테슬라 차량을 긁거나 침을 뱉거나 하는 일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현재 많은 테슬라 오너들이 차량을 중고로 판매하고 있고, 중고 판매가 여의치 않은 오너들은 이렇게 엠블럼을 교체한 후에 혼다나 아우디, 도요타 등으로 위장된 테슬라를 타고 있다고 합니다. 참 씁쓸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한국에서 몇 년 전 벌어졌던 노노재팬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노노재팬 때를 생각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타이밍에 굳이 테슬라를 사는 행위는 쉽지 않겠죠. 자, 제가 이렇게 테슬라에 대해 부정적인 내용을 전달드리면 싫어하는 분들이 계시던데요. 이런 내용들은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실제 벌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달 전에 테슬라 주가가 삼백 불 후반까지 빠졌을 때 제가 이백오십 불까지도 염두에 둬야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때 구독을 끊고 간다고 악플이 엄청났었죠. 하지만 영상을 만드는 지금 테슬라의 주가는 이백삼십 불까지 빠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펀더멘탈을 가지고 상승한 게 아니죠. 대선주 관련 긍정 이슈로 인한 폭등이었기 때문에 요즘과 같은 부정 이슈가 이어질 경우 폭락은 당연하다고 보여집니다. 제 기준 현재 모든 테슬라의 단기 지표는 부정적인 상황이고요. 물론 장기적으로 테슬라가 상승할 것이라는 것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 마감 후 일 분기 전기차 섹터에서의 실적을 충분히 증명하지 못한다면 추가 하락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끝으로 차쌈님 덕에 물타기 안에서 감사하다는 댓글이 달리고 있는데요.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은 참고만 하시고요. 최종 투자 여부는 개개인이 잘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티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